그 다음 11번째 질문입니다. 생기부 활동을 어떤 걸 채웠나요? 뭐 스펙 알려주세요 라고 했는데, 이거는 뭐 자세히 얘기하면 정말 뭐 사실 요즘 세부 특기 사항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세히 얘기하면 진짜 끝도 없고 좀 그냥 큰 덩어리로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활동 되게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이 정도 양을 해야 된다고는 생각하진 않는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우선 크게 학생회장 맡았고 1학년 때는 학생 부회장 맡았고요. 그 다음에 2학년 때 동아리를 만들어서 미술 동아리 회장을 했고 정규 동아리로 회장을 했고, 그 다음에 자율 동아리로는 패션 자율 동아리를 만들어서 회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반장을 틈틈이 계속 했고요. 그 다음에 제 진로와 관련된 것 중에 교수님들께서 좋게 평가해 주셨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패션쇼를 2회를 개최했고, 그 다음에 저 이거 되게 추천하고 싶은데 제가 클러스터를 했어요. 저는 미술 전공 실기라는 수업을 했는데, 클러스터는 이제 일반고 학생들이 하기 되게 좋은 건데, 이제 그 교과 과정이 일반고는 딱 짜여 있잖아요. 이거를 거기에다가 자기가 원하는 수업을 하나 추가해서 정규 과목으로 등록을 해서 들을 수 있는 수업이에요. 그냥 제가 이거를 들었던 게 2학년인데 저희는 2학년 때 미술 수업이 없었어요. 그래서 2학년 때도 미술을 채워서 1, 2, 3학년 3년 내내 미술을 하는 그런 전공 적합성적인 모습을 보여주자라는 생각을 해서 미술 전공 실기를 2학년 때 들었습니다. 그게 되게 좋았고, 그리고 대학에서도 되게 좋게 평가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게 면접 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듣고 싶은 수업이 있었는데 혹시 학교에 없어서 못 들은 수업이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아, 네, 있습니다 하고 이제 이 클러스터 미술 수업을 들었다라고 답변 드렸고, 네, 좋게 평가된 것 같아요. 점수를 주려고 하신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학교 외 수업을 하나 더 들었는데 꿈의 대학이라고, 경기 꿈의 대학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 이제 패션 전공 수업을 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리고 이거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활동 학생회장에 뭐 동아리 회장에 자율동아리 회장에 클러스터에 되게 많이 했어요. 저는 꿈의 대학까지. 저 사실 2학년 때 진짜 몸이 두 개여도 진짜 죽을 것 같은 그 정도의 생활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 번 1시간 거리로 다른 학교에 나가고 또 거기다가 학생회장 일도 하고 하니까 진짜 몸이 진짜 진짜 죽어나더라고요. 진짜 공부할 시간이 없을 정도로 정말 무리수를 뒀어요. 진짜 이게 교과 외 수업을 두 개 듣는다는 거 진짜 말이 안 되거든요, 거의. 근데 저는 이거를 견뎌냈기 때문에 사실 대학에 합격했다고도 생각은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뭐 이 정도의 자기가 체력에 자신이 있고 시간 관리 완벽하게 할 자신이 있다라고 하면 저같이 꿈의 대학이랑 클러스터 수업 둘 다 들어도 괜찮은데 조금이라도 내신 떨어질 것 같으면 하지 마세요. 진짜 시간 많이 부족하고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 거고, 예, 위험한 행동입니다. 저는 되게 무모한 도전을 했어요. 그냥 이거 진짜 이렇게 하면 진짜 좋게 봐주시지 않을까? 교수님 되게 좋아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열심히 살면 뭐라도 좋게 봐주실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고, 사실 좋게 봐주셨기 때문에 제가 합격을 한 것도 맞죠. 근데 섣불리 이렇게 하라고 말씀 못 드리겠는 게 너무 리스크가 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말씀드리자면 제 생기부 마인드는 이거였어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자. 그냥 다 하자. 다 하자가 제 마인드였어요. 그러니까 사실 대회도 전 나갈 수 있는 건 거의 웬만하면 다 나갔고, 그냥 다 하면 뭐라도 잘 되겠지, 열심히 한 것처럼 보이지 않을까? 그리고 실제로 열심히 살았고 그렇게 열심히 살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무턱대고 생각했던 건데 나름 잘 먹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진짜 어떻게 생기부 채워야 될지 모르겠으면 그냥 다 하세요. 막 그냥 손들 기회 있으면 다 손드시고, 수업 시간에도 그리고 좀 분위기를 주도하는 학생이 되세요. 항상 수업 분위기를 좋게 만드는 노력을 하세요. 그러면 본인에게도 좋고 본인 학급 분위기에도 좋고 결국 본인이 좋을 거예요. 그렇게 하면 수업 분위기가 좋아지고 또 선생님들께서 좋게 봐주시고 여러모로 좋으니까 그냥 다 하시고 거르지 마시고 열심히 하시고, 결론! 할 수 있는 일, 학교 생활에서 할 수 있는 일 다 해보세요. 그냥 대신 본인 체력이 좀 부족하다, 안 될 것 같다 하면은 조금 사리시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12번째 질문입니다. 진짜 중요한 질문인 것 같아요. 진로를 못 정하겠어요. 진로를 정하는 방법, 팁을 알려주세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진로를 정하는 게 저는 공부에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목표가 있고 없고의 차이로 이제 공부에 임하는 마음가짐에 대한 차이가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꿈이 되게 확고했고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했다고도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저도 한때 꿈이 없었어요. 그래서 되게 힘들었고, 저는 그래서 제가 꿈을 찾게 된 방법이 한 가지 있는데 좀 간단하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방학이면 가장 좋고 뭐 틈틈이 생각해도 좋은데, 자기 자신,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좀 고민하는 그런 탐구의 시간을 좀 가지세요. 뭐 방학 때 시간 널널해졌다고 침대에 누워있고 막 핸드폰하고 게임하고 그런 시간 조금 조금씩만 줄이시고 침대에 가만히 앉아서 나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세요. 이게 무슨 얘기냐? 기억을 한번 회상해보면서 내가 뭘 했을 때 제일 행복했지? 내가 뭘 할 때 가장 많이 웃었을까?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작은 작은 습관은 뭐지? 이런 것들 하나하나 다 본인 스스로 되물으면서 답변을 하다 보면 이 특징들이 모여서 뭔가 어디 한 군데서 모이는 접점이 생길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저는 거기서 꿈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제가 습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라고 말씀드린 게 그 이유가 뭐냐면, 저는 그 습관이 있어요. 그 남들을 엄청 관찰을 잘해요. 상대방을. 뭐가 바뀌면 알아채는 거나 아니면은 눈을 감았을 때 그 친구가 어떻게 웃지? 어떤 습관을 갖고 있지? 그리고 그 친구의 모습이 이렇게 머리로 딱 그려지는 그런 관찰력이 되게 스스로 좀 좋다고 생각을 해서 그것도 제가 디자이너를 꿈꾸는데 네, 한 가지 포인트로 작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사소한 거라고 다 무시하지 말고, 자기가 아무리 사소한 거여도 옷 살 때 기분 좋아. 그러면 그것도 한 가지 패션을 시작하는데 한 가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거고, 또 패션쇼 보는 게 좋아. 이런 거 그냥 작은 하나하나 다 모아보다 보면 분명히 접점이 생길 거예요. 막 사진 찍는 게 좋아, 영상 만드는 게 좋아, 이런 것도 다 접점이 되면서 패션에도 영상이 결국 필요하고 패션에도 잡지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진이 필요하고 다 연결이 되니까 그런 작은 습관이나 본인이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꿈은 여러 개 가져도 되니까 너무 그 생기부에 딱 하나 쓰는 그 생기부에 써야 될 거를 꿈이라고 하지 마시고 그냥 본인은 꿈을 여러 개를 가지시되 생활기록부에는 뭐 선택해서 남기시긴 하더라도 그러니까 꿈을 여러 개를 가져도 되니까 너무 막 하나로 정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을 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13번째 질문입니다. 가치관이나 인생 마인드가 어떻게 되나요? 저는 항상 제일 중요한 게 나중에 돌아봤을 때 후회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자 라는 마인드로 항상 살아가는데, 제가 그리고 또 원래 강박이 좀 있어요. 약간 시간 강박? 그런 게 좀 있는데, 그래서 시간 낭비되는 걸 되게 싫어하고 뭔가 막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을 때 마음 편히 쉬거나 놀지 못하는 타입이에요. 근데 이게 뭐 제 입시 성공에는 나름 도움을 줬다고는 생각하는데, 딱 열심히 하고 나서 결과가 좋았을 때 그 성취감과 기쁨을 잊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열심히 열심히 최선을 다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 열심히 해서 얻어내는 그 성취감에 대한 기쁨을 한번 느껴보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가치관이나 인생 마인드는 최선을 다하자입니다. 최선을 다하자. 후회 없도록 최선을 다하자. 여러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14번째 질문입니다. 방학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많이 질문을 주셨는데 방학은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시간이 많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많아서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요. 근데 반대로 이게 시간이 많다 보니까 조금만 제대로 관리하지 않아도 낭비되는 시간이 정말 많아져요. 이게 진짜 위험하기도 하고 또 중요하기도 한 부분인데, 저는 그 방학의 핵심은 진짜 방학에서 방학을 알차게 보낸다의 핵심은 잠을 어떻게 딱 수면 시간을 정해놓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 이게 진짜 핵심인 것 같아요. 정말 다 필요 없고 아침에 늦잠 안 자고 딱 정해놓은 시간에 일어나는 거, 이게 진짜 방학의 핵심 키인 것 같아요. 수면 시간은 자기 본인 체질에 따라서 다 다르게 정해도 돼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잠이 그렇게 많은 타입은 아니라 뭐 5시간 자기도 5시간을 거의 대부분 5시간을 잤고, 근데 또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자기는 7시간 이상 안 자면 공부 절대 못한다 이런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거는 그냥 본인 차이니까 이거를 뭐라고 강요할 순 없고, 그냥 자기가 정해놓은 시간만큼만 자자가 중요한 거고, 시간이 몇 시간인지는 중요하지 않고 그냥 더 자지 않고 아침에 딱 정해놓은 시간에 일어나는 거, 그리고 일어나서 능청 피우지 말고 아침 먹고 뭐 독서실로 나가든지 책상에 앉던지 이렇게 딱 공부를 하려고 바로 마음을 먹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한번 딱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절대 다시 자지 않고 절대 막 민기적거리지 않는 그 정신력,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방학 때, 이번 겨울방학 때 한번 길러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눈 뜨면 침대에서 나오세요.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번 방학 때 그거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하루의 루틴을 딱 정해놓고 저처럼 그 반복되는 하루를 살아보세요. 뭐 18일, 뭐 예를 들어서 뭐 12월 18일, 뭐 지금 뭐 12월 18일이다. 그냥 갑자기 나왔는데 12월 18일이면 그냥 그날도 뭐 아침 9시에는 뭘 했고 또 아침 10시엔 뭘 했고 또 오후 2시엔 뭘 했는데 그게 계속해서 19일에도 20일에도 21일에도 계속해서 반복되는 그러한 생활을 하면서 본인의 몸에 가장 잘 맞는 그런 공부 시간 그리고 또 배치들, 시간 배치들을 이렇게 과목 배치를 좀 익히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방학 때 습관을 들여놓으면은 이제 학기 중에도 어떻게 해야 할지 본인이 감을 잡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방학 때 꼭 본인 습관을 들이는 걸 목표로 합시다. 네, 그럼 이제 조금 구체적인 그 학년별로 조금 드릴 수 있는 말씀을 드릴게요. 15번째입니다. 예비 고1에게 하고 싶은 말을 해볼게요. 고등학교가 처음이니까 되게 떨릴 거예요. 고등학교에서 보는 모든 시험은 대학 입시에 연결되고 막 이러니까 그거에 대한 압박감, 또 첫 시험이라는 거에 대한 압박감이 있을 텐데 저도 그랬고 당연한 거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별일이 아닌데 막 다 긴장할 거예요. 막 선생님한테 꾸중 한번 들었는데 나 진짜 큰일 난 거 아니야? 나 선생님한테 찍힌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하기도 하고 되게 정말 많은 걱정들이 있을 텐데 네, 괜찮아요. 마음을 조금 편히 먹으시고 이제 시작하는 단계니까 너무 그렇게 막 움츠러들지 마시고 저 같은 경우에 고등학교 입학할 때 방학 때 뭐 했냐면 엄청 많은 공부를 하지는 않았고 국어는 비문학을 매일매일 두 지문 세 지문씩 푸는 거를 목표로 공부를 했고요. 수학 같은 경우에는 수학 상하 지금 바뀌었나요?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수학 상하가 저 때는 1학년 수학인데 그 1학년 수학을 한 번씩 쭉 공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영어 같은 경우에는 기출된 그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교육청 모의고사들을 위주로 기출문제들을 풀었고 기출문제집, 그러니까 뭐 자이스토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 풀었고 그다음에 가끔 뭐 수능 문제들을 풀었던 것 같습니다. 과학이랑 사회, 한국사는 따로 공부를 하고 입학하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한 가지 후회가 되는 게 있다면 저 한국사 공부를 한번 미리 안 하고 입학한 게 좀 후회가 되는데 저희 학교는 이제 1학년 때 한국사가 내신 시험 범위인데 제가 한국사를 되게 못하기 때문에 좀 미리 공부를 했으면 어땠을까. 제가 한국사를 1학년 때 열심히 공부했는데도 성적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정말 취약한 과목이 저처럼 이렇게 있다면 그 과목에 대해서 좀 더 보완을 하고 입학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6번째, 예비 고2에게 하고 싶은 말입니다.
이제 가장 해주고 싶은 말은 진짜 제일 해주고 싶은 말, 수시 포기하지 마라. 진짜 딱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1학년 때 내신 망했다고 생각하고 2학년 내신 아 몰라, 나는 정시야, 난 정시 파이터야 이러고 바로 내신 다 버리고 정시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정말 뜯어 말리고 싶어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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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상, 이 말을, 제 말을 보신 분들만큼은 절대 그러지 마세요. 2학년 시험 4번 남았고 3학년 1학기 시험 2번이 남아있겠죠. 진짜 충분히 뒤집을 수 있고 또 대학에서 1학년 성적보다 2학년, 3학년 성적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정말 포기하지 마시고 진짜 수시를 놓지 마세요. 그리고 난 정시니까 이건 정시 공부할 시간이 부족해서 수시를 못하겠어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핑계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말했을 때 기분이 나쁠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2학년 때 수시 그러니까 내신 챙기면서 틈틈이 충분히 수능 공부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 내신 공부하는 게 다 버려지는 게 아니라 수능 공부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 내신을 너무 놓지 말고 정시랑 내신을 둘 다 공부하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시험 기간이 아닐 때 좀 더 정시 공부를 하고 시험 기간에 좀 더 내신 공부를 하고 또 내신 공부한 게 어차피 정시에 도움이 될 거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신, 수시 포기하지 마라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17번째입니다. 예비 고3에게 하고 싶은 말. 저는 딱 이 말을 하고 싶습니다. 매일매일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자. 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제 지금 고3이 시작됐다는 게 아직 안 믿길 거예요. 근데 벌써 달력을 꺼내보면 320일 정도 남았죠 지금. 근데 300일도 엄청 금방 올 거고 200일, 100일, 수능 진짜 되게 빨리 시간이 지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하루는 힘든데 이게 지나고 보면 별게 아니고 되게 금방 지나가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매일 최선을 다해서 살고 또 그 최선을 다한 하루하루가 이렇게 쌓이다 보면 그게 입시 성공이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한 하루하루가 계속해서 더해졌을 때 입시는 성공한다. 이게 제 공식입니다. 제가 1년 동안 느낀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고 너무 막 다 막 완벽하게 하려고만 하지 말고 그냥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세요. 막 와 오늘 하루 힘들어 하고 이렇게 막 민기적거리지 말고 그냥 그 매일매일의 하루하루, 그러니까 오늘은 오늘에 집중하고 어제 못한 거에 신경 끄시고 오늘은 오늘에 집중해서 오늘 할 거 최선을 다하시고 또 내일 걱정하지 마시고 내일은 또 내일이 있으니까 그때 가서 그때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니까 오늘은 오늘 걱정만 하고 오늘 생각만 하고 오늘 공부만 하자. 어제와 내일은 신경 쓰지 말자. 그거는 어제 내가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내일 거는 내일에 내가 하는 거니까 오늘 하루에 집중하세요. 그냥 오늘 하루에 집중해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게 쌓이다 보면 분명 성공하실 거예요. 정말 분명 성공하실 겁니다.
18번째 질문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많았는데 아이패드, 제가 사용하는 이 아이패드에 대한 질문이 많았는데 제가 샀을 때 기준으로는 제품명이 아이패드 프로 3세대였는데 지금은 이게 조금 명칭이 바뀐 것 같더라고요. 아마도 아이패드 프로 11인치 2세대 네, 제가 알기론 그런데 혹시 제가 틀렸으면은 수정 부탁드려요. 그러니까 제가 샀을 때는 그냥 프로 3세대라고 하고 샀거든요. 이 프로 4세대 카메라 2개 있는 버전 나오기 직전 버전의 아이패드 프로입니다. 그리고 애플 펜슬은 원래 필름을 부착해서 썼었다가 그냥 생으로 쓰고 있고, 지금 여기 필름은 종이 질감 필름을 붙여놨고요. 근데 뗄까 말까 요즘 고민 중이에요. 이 종이 질감 때문에 되게 좀 그렇더라고요. 뭔가 색깔도 잘 안 나오고 그런 게 많아서 좀 이거는 고민이 있고, 패드 케이스는 기억이 안 나요. 그냥 연필 보호해주는 곳이 있는 케이스를 샀어요. 그리고 아이패드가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되냐, 그리고 이거 사면 좋은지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네, 저는 잘 썼어요. 필기도 하기 좋았고, 그 다음에 필기도 필기인데 그거 뭐지? 계획, 그냥 스터디 플래너를 저는 책에다가 한 번 놨었고 다 여기 넘겨가면서 썼기 때문에 네, 스터디 플래너를 안 들고 다녀도 돼서 좋았고, 인강 볼 때 도움이 되고, 또 가끔 PDF에다가 문제를 풀게 되는 일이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있었는데 그때도 좋았고, 오답노트를 만드는 것도 되게 편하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유가 되신다면 아이패드를 장만하시는 것도 공부에 도움이 될 거라고는 생각합니다. 근데 무리해서 사지는 마시고, 그리고 또 프로 모델은 저 같은 경우에 영상 편집을 조금 할 생각이 있었고 그림 그릴 생각이 있어서 프로를 샀는데, 그럴 생각이 없으신 분들은 굳이 프로 제품을 사용하기보다는 이제 8세대나 아니면은 에어 4세대 이번에 잘 나왔으니까 그 모델을 알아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대학교를 가면 사게 돼 있더라고요, 거의. 그래서 이왕 살 거면 고등학교 때 사서 오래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19번째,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그 다음에 또 제 2021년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2021년은 이제 제가 성인으로서 첫, 그리고 또 대학생으로서 첫 해잖아요. 그래서 떨리고 하고 싶은 일도 되게 많고 공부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일단 제가 올해 입시하면서 살이 5kg, 6kg 정도 쪄가지고 일단 살을 좀 뺄 거예요. 원래 운동을 좀 했었어요, 계속. 근데 겨울 너무 추워가지고 아침에 저 최근에도 아침에 6시 반에 운동을 하러 나갔는데 진짜 너무 추운 거예요. 진짜 너무 추워서 절대 운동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온도라서 그냥 포기를 했고 요즘은 쉬고 있는데 이 날씨가 조금 풀리면 다시 운동을 할 계획이고, 그리고 이제 맥북을 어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뭐 배송 오는데 5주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이제 영상 퀄리티를 좀 올릴 수 있을 만한 뭐 새로운 프로그램 공부를 좀 하고 싶어요. 영상 편집도 조금 공부를 하고 싶습니다. 지금은 되게 간단한 간단한 편집만 하고 있는데 이제 영상 편집 기술도 조금 늘려보고 싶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사실 제가 입시를 안 하잖아요. 올해가 입시가 마무리다 보니 이제 정해져 있는 컨텐츠가 없다 보니까 제가 이제 컨텐츠를 기획을 해서 해야 하는 건데, 이제 그래서 내년에는 여러 가지 방향성의 컨텐츠들을 많이 해볼 것 같아요. 패션 관련된 영상도 만들어 볼 생각이고, 뭐 브이로그도 계속 할 생각이고, 또 입시도 제가 조언할 수 있는 것들은 또 계속해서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내년 제 유튜브는 방향성을 좀 찾아가기 위한 그런 여러 가지 영상들이 올라갈 거니까 기대도 해주시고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서울대학교 등교를 하게 되면 학교 브이로그도 만들 생각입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 스무고개네요. 네, 마지막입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릴 겸. 제 유튜브 채널이 정말 순식간에 갑자기 조금 커졌어요. 뭐 크다고 할 수는 없는데 제 기준으로는 10,000명이 넘어가고 지금 거의 12,000명 정도 되는데 제 기준으로는 되게 크고 벅차고 되게 감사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구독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제 영상에 공감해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정말 많은 추억 쌓을 수 있었고 용기도 낼 수 있었고 요즘은 되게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제가 남들한테 관심 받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관심 받는 걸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일을 하고 있는 거기도 하고, 네, 그래서 되게 요즘은 하루하루 행복하고, 요즘 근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요즘 뭐 하고 사냐면 면허 학원에 등록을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다음 주에 1월 달 돼서 다음 주에 등록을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주식 공부를 조금 할까 생각 중이고, 그 다음에 또 영어 공부를 1월부터는 공부를 좀 할 계획이에요. 1월부터는 좀 공부를 좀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요즘은 그냥 영상 만들고 자고 넷플릭스 가끔 보고 게임 가끔 하고, 근데 이게 그냥 전부고 별로 하는 일은 없습니다. 진짜 잉여, 예, 너무 잉여롭게 살고 있고, 올해를 돌아보면서 이제 오늘이 12월 30일이에요. 내일이면은 2020년의 마지막 날이고 또 새해가 밝게 되는데 올해는 진짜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고, 네, 진짜 코로나 때문에 또 그렇고 입시 때문에도 그렇고 진짜 올해는 약간 올해가 삭제된 느낌이 좀 있긴 한데 내년에는 제발 네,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좋은 일이 많아서 올해는 정말 제 이제 19살까지 사는 이 인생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해를 뽑자면은 올해인 것 같아요. 2020년을 뽑고 싶습니다. 그만큼 좋은 일, 행복한 일 많았습니다. 그리고 감사한 일도 정말 많았고, 올해 느낀 게 이제 인간관계의 중요성, 진짜 아는 사람이 많으면 좋다. 그리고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인맥의 중요성도 좀 느꼈고, 그리고 또 하나 느낀 게 또 도와달라고 했을 때 안 도와주시는 분은 없구나 라는 거. 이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데, 도와달라고 개인적으로 그 지인분들께 부탁을 하시면 진짜 안 도와주시는 분 거의 없으세요. 그러니까 입시하면서 도움을 좀 구해야 된다 하시면, 물론 뭐 저도 있지만 뭐 주변 분들한테 좀 도움을 적극적으로 구하세요. 그러면은 좀 더 완성도 있는 그런 활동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 올해 2020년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한 해였던 만큼 여러분들의 2021년이 제 2020년과 같은 정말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그런 결과가 있는 해가 됐으면 좋겠고, 정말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또 응원합니다. 열심히 사시고 항상 최선을 다하시고 좋은 일만 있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응원합니다. 2021년 꼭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영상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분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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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2021년에는 좀 더 퀄리티 있는 영상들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좀 더 다양한 영상들을 준비를 해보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2021년에 제 채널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